어, 보습제를 바르는 정확한 방법은 어, 바르는 양을 충분히 바르셔야 됩니다. 바르는 양을 듬뿍듬뿍 발라야 된다. 바르는 횟수는 하루 두 번, 아침 저녁은 꼭 바르시는 게 좋습니다. 피부가 너무 건조하고 가렵고 피부에 건조성 습진이 있는 경우에는 하루 네 번, 아침, 점심, 저녁, 자기 전 이렇게 네 번 발라주시는 게 좋습니다. 어, 제가 서울대병원 피부과에서 환자분이랑 상담하다가 어떤 분들은 아침에 바르고 저녁에 또 바르기 위해서 아침에 바른 보습제를 닦아내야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어서 보습제를 바르기 위해서 샤워를 깨끗이 한 다음에 아침에 바른 보습제를 다 닦아내고 바르시는 분이 있는데, 그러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. 샤워는 하루 내지 이틀에 한 번 하시더라도 보습제는 바르고 그 위에 덧바르고 그 위에 덧바르고 이렇게 해야지. 그리고 샤워할 때도 내가 바른 보습제가 닦여나가지 않도록 살살 샤워를 하는 느낌으로 하시는 게 좋다.